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블루캔입니다. 자, 오늘 새로운 영웅 우양이 테스트로 이제 할 수 있게 나왔죠. 물 약간 요런 걸 사용하는 약간 중국 계열의 이제 캐릭터인데요. 광복절에 이걸 하는 게 맞...
그냥 흘러가는 대로 두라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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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아니 이걸 꾹 누르고 조정을 하니까 오, 이거 돌아가요. 와, 이거 뭐야? 뭐야? <laughs> 우와, 아이 특이한 놈이네 이거. 일단 좌클릭은 힐이 되는 건 아니고요. 와, 이 진짜 재밌다 이거. 우와, 이 신기하다. 우와, 이렇게 여러 개로 쏠 수도 있는데 약간 투사체 형식으로 날아가는 캐릭터네요. 그래서 특정 거리를 지난다? 약간 요런 느낌이면 던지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에임을 조정할 수 있고, 거리는 꽤 멀리까지 날아가는 느낌인데 특정 거리를 날아가면 내가 이제 했던 에임의 방향을 벗어나는 약간 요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탄도학이 있는 약간 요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군에게 지속되는 치유의 물결을 부여합니다. 대상을 계속 누르고 있으면 자원을 소모해 치유 속도가 증가합니다. 약간 메르시 느낌인데 풀피까지 채워준다고? 잠깐만, 한번 슬쩍 나와볼게요. 아니 뭐야, 안 끊겨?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거 제한이 없어? 아, 그러니까 한 놈을 지정해서 제냐타처럼 계속 해주는 거네. 아니 거리 제한도 없어. 야, 제냐타 상위 호환 아니야 이거? 이 스킬이고요. 전방으로 물결을 보내 아군이 받는 치유량을 증가시켜 저걸 밀쳐낸다. 요런 느낌. 그리고 시프트, 물에 올라타 더 빨리 이동하고 더 높이 점프합니다. 지금 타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금 한 2단 점프 느낌의 높이의 그런 점프인 것 같아요. 근데 우클릭을 계속 누르는 거는 잠깐 피가 많이 달았을 때 잠깐 꾹 눌러주고, 그 다음에 자원을 좀 아껴놨다가 이제 힐을 옮겨주는 약간 요래서 얘는 메인 힐러라기보다는 서브 힐러라고 보는 게 맞겠네요. 자, 그리고 이 스킬로 적을 밀쳐낸다. 자, 뜨네요. 높이 뜨고 적을 밀쳐내는 약간 요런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요정도 거리까지는 되겠는데. 자, 특전도 있죠? 특전도 조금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0m. 와, 30m까지 거리가 된다고? 이게 아군한테 이제 아나의 이 스킬처럼 힐량 버프를 주고 상대를 띄워두는 약간 요런 캐릭터로 쓸 수 있어서 참 독특한 캐릭터긴 하네요. 자, 그리고 하나 더 궁금한 거, 거리에 따라서 딜량이 달라지나? 이게 우양의 손에 빛이 나면은 데미지가 더 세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장전 속도도 꽤나 빠른 편이고요. 자, 요 정도. 10m에서는 꽤 세. 자, 그럼 멀리서 한번 꾹 눌러보겠습니다. 30m.
이 손에서 빛이 나는 순간 딜량이 좀 증폭하는 약간 요런 효과를 가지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궁극기를 한번 써봐야 되는데요. 자, 궁극기는 짧은 시간 후 폭발하는 물로 자신 또는 아군을 보호합니다. 폭발은 적을 넘어뜨리고 보호 대상에게 강력한 치유 효과를 제공한다. 아군에게 사용, 자신에게 사용 픽이 따로 있고,
파도를 되돌려라!
요 정도. 이거 탱커에게 줄 수 있는 약간 궁극기? 요런 느낌이네요. 자신에게 사용을 한다면
파도를 되돌려라!
이속이 좀 빠르고 특정 범위 안에 있는 적을 이렇게 이제 넘어뜨리는 약간 요런 효과를 좀 가지고 있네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좌클릭을 꾹 누르면서 애들이 맞춰줘야 되는 약간 요런 게 있어서 잘 생각해서 공격을 좀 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지금 총알 다는 게 이렇게 단발로 쏘는 거는 한 발짜리 데미지고 꾹 누르고 있으면 두 발짜리 공격이 들어가네요. 지금 총알 다는 거 보면 7이잖아. 한번 쏘면 하나 사라지는데 꾹 누르고 있으면 하나 더 사라지거든요. 거리에 따라서 이 총알 개수가 달라지는지도 볼게요. 아, 그건 아니네요. 딱 최대 두 발까지를 사용해서 이제 내가 원하는 만큼 조정할 수 있는 약간 요런 영웅인 것 같습니다. 근데 힐량이 그렇게 높거나 한 캐릭터는 아닌 점을 좀 참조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모두 지금이야!
야, 우양 가자.
<laughs> 상대팀도 다 우양하는 거 아니야? 아니, 궁금하잖아.
야, 이건 치유도 필요 없겠다. 니네도 다 우양. 우리 팀 논다 그냥.
<laughs> 이응 이응 써줘.
아, 저희 팀이에요. 저희 팀.
다 우양, 다 우양이야.
아이고 날라온다. 아이고 날라온다.
<laughs> 야, 우양 파티, 우양 파티.
아이고 날라온다.
오케이, 한 대 맞췄고. 자, 힐 한번 딱 걸어줘.
꽤 쉬운데요?
되게 쉬운데?
이런 메커니즘이구만.
잡았다. 얘 뽀록샷도 되네, 이거. 잡았고, 나이스.
이런 식으로 쓰는 것 같아요.
야, 위도우가 나왔다. <laughs> 호태, 호태.
괜찮아, 괜찮아. 우린 할 수 있어.
한 번 더 줄게! 궁극기 한 번 더 줄게. <laughs> 들이대. <laughs>
백개미 회복 줄게, 달려!
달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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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회복 줄게, 회복! 넌 죽지 않아.
회복 줘, 회복 줘. 영웅은 죽지 않아요.
감사, 감사.
그리고 뭐라 그러지? 시프트 타고 있는 게 약간 손오공 느낌이다.
파라다.
그죠? 약간 금둔 타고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 아, 이거 내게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사람 많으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이거를 제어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 제어가 진짜 힘들다.
아, 파라 맞추기 힘들겠다 이거. 아, 진짜 다 우양하고 있는데.
아, 파라 맞추기가 조금 진짜 어렵긴 하네.
맞추고. 약간 예측샷 맞춰야 돼서 조금 어렵다.
맞췄고?
잡았고. 재민짱 준비해. 재민짱 달려!
제가요? 와. 와! 아, 기절이 있네.
있어.
궁 기절이에요.
그러니까 터질 때 가까이 있으면 기절되고 기절이 되고.
잡았고. 제어하는 법 이제 알았다. 자, 봅시다. 그러면 일반전에서 썼을 때 어떤 느낌인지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패, 성공, 실패, 성공, 실패, 오.
성공.
햇님.
와, 이 뒤로도 보낼 수 있네.
우양이랑 잘 맞을 만한 캐릭터 그 탱커 한 명 추천 좀.
탱커? 그냥 들어가서 그 몸 대면서 싸울 만한 그런 영웅이 좋을 것 같던데.
윈스턴 이런 거.
둠피스 끼끼.
윈스턴 괜찮고 둠피도 괜찮을 것 같고.
아, 저렇게 걸 수가 있구나.
이거 걸어두는 거야 그냥.
네, 이거 걸고 이러면 생존력이 이제 좋아지죠.
저게 어떻게 걸?
상대 해저드.
야, 이제 벽 뒤에서 잡네 그냥. <laughs> 나 궁금한 거 생겼다. 겐지 튕기기 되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걸까?
튕겨질걸요?
뭐요?
어? 그러게요? 궁금하다.
겐지가 제어하는 걸까?
일반 공격이요?
<laughs> 일반 공격, 일반 공격.
아니요, 겐지가 제어하진 않을 거고.
2층에 뭐 있다? 트레이서.
트레이서 아니고 그 리퍼.
잡았고, 브리기테.
알려줘! 아!
트레이서 맞아, 상대.
아, 제가 리퍼 문제를 봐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리퍼 아니라고 하길래 리퍼 아닌 줄 알고 싸웠더니 앞에 리퍼가 있어가지고.
오케이. 와, 얘 나쁘지 않은데? 이거 밀려나는 걸로 다시 해야겠다. 오케이, 잡았고. 나쁘지 않은데? 괜찮은데요? 뭐야? 나이스.
힘들어, 다시 아까비.
거기 너무 멀어. 아이고.
와. 야, 상대가 다 쓴다, 이거. 라인 너무 들어간대.
라인 힐 중, 라인 케어 중. Nice! Nerf.
도박은
Nice, 좋아.
그냥 이겼네. 애들 못하네.
오, 자, 상당히 재밌는 캐릭터입니다. 오. 15kill. 3death.
어린 거.
Do you know 김치? Do you know 김치? Do you know 김치? What the fuck? What the, what the, what the?
자, heal 좀 주고, heal buff. 솔저 잡고. 라인. 오케이, 라인 컷. 정크랫 확인. 잡았어.
님들아, 나 가요.
거점 간다. 개피 nice 컷. 라마트라 들이대. 라마트라 들이대. 들어가. 싸워. Go.
들이대. 들이대, 들이대.
Nice. 아주 우양 쓰니까 우리 아군들이 신나서 그냥 들이대는 게. <laughs> 야, 우양 너무 좋다. 역시 신캐야. 신캐 buff 미쳐버렸고. 티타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 자리야 개피. 자리야 컷. 아나 개피 nice. 아나 컷. 우양 개피. 우양 컷. 야타 컷 nice.
여기 못 나옴. 여기만 막으면 돼. 저기 못 나와.
Nice. 전원 처치.
저긴 못 나옴. 저긴 못 나옴. 여기만 나올 수 있음. 이김.
야, 우양 좋지? 우양 괜찮아.